안녕하세요. IT&Mobile 아이모 운영 중인 ruinses입니다. 자, 삼성 갤럭시 에스텐 에센셜 홍콩판과 국내판 비교 리뷰 네 번째입니다. 어, 지난주에 이제 갤럭시 에스텐 에센셜 홍콩판과 국내판의 야간 사진 비교를 업로드했었는데요. 어, 갤럭시 플래그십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는 야간 사진에서도 이제 에이피만 다르다고 알려진 두 기기 간의 사진 품질 차이가 상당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아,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주간 사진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요즘은 어느 제조사든 뭐 주간 사진은 뭐 취향의 차이가 갈릴지언정 뭐 사진 품질에서는 그리 큰 차이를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뭐 간간히 사진을 찍어서 비교를 해봐도 뭐 크게 차이가 나는 건가 싶은 정도여서 뭐 일단 뒷전으로 미뤄둔 상태였습니다. 자, 그렇지만 뭐 구름이 물러가고 이제 오랜만에 해가 떴던 어제 수요일 점심시간 이 두 기기를 비교해보기 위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사진을 촬영해봤는데요. 어, 제 예상과는 너무 다른 결과가 나와서 뭐 리뷰가 늦은 데 대한 죄송한 마음을 안고 주간 사진 비교를 진행해봅니다. 앞선 야간 사진 리뷰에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일단은 영상의 열화도 생각을 해야 될 테고요. 그리고 뭐 시청하는 기기 액정 사이즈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능한 description에 있는 첨부 파일 다운로드 받아서 꼭 원본으로 비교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어, 사진 촬영은 제조사 기본 옵션에 뭐 그리드 설정만 추가를 했고요. 그리고 뭐 첨부해드린 샘플은 이엑스아이에프 정보 중에서 뭐 위치 정보는 삭제를 했고 저작권 정보만 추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제가 앞선 야간 사진 후기들을 올리면서 이제 여러 커뮤니티 댓글 등을 통해서 뭐 주간 등은 큰 차이가 없다, 뭐 그렇게 말씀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지금부터 보시는 각 장면별 전체 사진은 이제 홍콩판으로 촬영이 된 사진이고요. 어, 천이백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 품질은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차이가 난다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물론 확대를 해보면 뭐 표지판에 있는 글자가 이제 홍콩판 쪽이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인다는 건 알 수가 있는데요. 손으로 들고 촬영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저 정도는 촬영각에 따른 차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정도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메인 카메라는 다른 장면들 또한 뭐 사진 전체로 봐서는 큰 차이가 발생을 하는 건 아닙니다. 아, 그렇지만 홍콩판과 국내판 뭐 사진 최적화 옵션이 자동으로 설정이 되는데 어, 그 최적화 옵션에 따른 색감의 차이는 분명히 드러나고요. 전체적으로 국내판이 조금 더 밝게 이미지 프로세싱이 되는 듯한 느낌이 강합니다. 물론 이런 사진들도 확대해서 뜯어본다면 이제 홍콩판 쪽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표현을 하고 있다는 정도는 금방 드러나고요. 그리고 사진 최적화가 활성화된 상태로 촬영을 하다 보니까 같은 장면임에도 색감이 아예 달라지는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홍콩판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로 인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촬영이 되었는데 하늘 쪽의 색상이 조금 더 강조되어서 촬영이 되었습니다. 반면에 국내판의 경우에는 사진 최적화가 건물로 인식이 되었고 하늘 색상이 조금 더 뿌옇게 촬영이 되었다는 건 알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이와는 별개로 이제 국내판은 차량 내부에 있는 좌석 시트까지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뭐 이건 국내판 쪽이 조금 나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같은 옵션이었고요. 같은 자리에서 촬영을 했지만 손으로 들었을 때의 각도 차이 또한 감안을 하긴 해야 할 겁니다. 그렇지만 손각대라 하더라도 일단 주간의 경우에는 야간과 같이 극적인 차이가 발생할 정도라 보기에는 무리가 있죠.
촬영한 사진들을 보자면 일단 전체적으로 홍콩판의 경우에는 대부분 조금 더 디테일한 사진이 나, 나왔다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국내판 경우에는 어, 전체적으로 디테일에서 좀 떨어지더라도 사진들이 전체적으로 밝게 나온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이제 홍콩판으로 촬영한 뭐 디테일한 사진들이나 금방 보셨던 국내판으로 촬영한 차량 내부 시트 같은 그런 부분들은 장점이라 생각되지는 않고요. 뭐 어찌되었든 사진의 주제 표현에는 뭐 두 기기 모두 훌륭한 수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갤럭시 에스 텐 에센셜의 경우에도 이제 갤럭시 에스 텐이나 에스 텐 플러스와는 다르게 망원은 빠져있지만 천육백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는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메인이 아닌 이 초광각 카메라에서 차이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사진을 촬영할 때 디스플레이로 볼 때는 아, 이 정도면 잘 나왔겠구나 하고 넘어갔었는데요. 이거를 확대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도저히 같은 폰이라고 생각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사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장면은 천이백만 화소의 메인 카메라로 촬영을 했을 때는 거의 차이가 없었던 장면인데요. 이 장면을 중앙을 좀 키워봐도 어, 이게 차이가 나는 건가? 뭐 의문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조금만 예민하신 분들은 벌써 이제 차이가 있겠구나 눈치를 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건물에 걸려있는 플랜카드 사진을 보면 이게 같은 폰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국내판은 완전히 뭉개져 버렸고요. 홍콩판은 그에 비해서 상당히 선명한 사진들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런데 이게 사진이 한 장만 이런 게 아닙니다. 초광각 카메라를 사용한 뭐 다른 장면들에서도 마찬가지 현상이 나오고 있고요. 그 홍콩판의 경우에는 뭐 지금 보시다시피 어떤 장면을 촬영해도 뭐 이제 센서 크기 차이로 인한 메인 카메라와의 품질 차이 정도만 느껴지는 뭐 그런 정도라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국내판의 경우에는 메인 카메라에서는 깨끗하게 나왔다 하더라도 어, 초광각에서는 여지없이 뭉개지는 현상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처음 이 결과를 보고는 뭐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국내판 초광각 카메라가 고장이 아닐까 싶어서 센터를 가볼까 생각을 했지만은 어? 잠시 다른 분들 후기를 살펴보니까 국내판은 갤럭시 에스 텐 시리즈가 공통적으로 다 갖고 있는 그런 문제로 보이더라고요. 뭐 여러 후기들을 봤는데요. 광각에서는 선명하지만은 초광각에서는 지금 보셨던 홍콩판과 같은 선명한 사진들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굳이 센터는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바로 리뷰를 진행을 하고요. 그런 후기들을 올리신 분들도 이제 초광각 카메라에 대해서 무척 만족을 하고 계신 것 같던데요. 과연 이렇게 해외판과 이제 차이가 발생을 한다는 걸 알게 되면 뭐 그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앞서 보신 다섯 장면 정도만 촬영이 된 건 아니고요. 메인과 초광각을 활용해서 서른한 장면 정도를 촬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들 중에서 특별히 차이 나는 사진들만 선정을 한 게 아니라 제 손이 가는 대로 임의로 선정을 했는데도 저 정도 차이가 발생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사진들을 다 첨부를 해드렸으면 좋겠지만은 저도 클라우드 용량이 압박이 있어서 일단은 이 영상에 사용된 사진들만 첨부를 해드렸고요.
아, 그리고 이 야간 사진에서도 사진별 용량 차이가 꽤 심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부분은 주간 사진에서도 마찬가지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판의 경우에는 서른한 장 약 백이십육 메가 정도가 되고요. 홍콩판의 경우에는 서른한 장 약 백오십사 메가 정도의 용량이 됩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의 차이가 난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미지 프로세싱에 따라서 용량 차이는 분명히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같은 제이피지 버전이라면 용량이 많은 쪽이 그 사진에 훨씬 더 많은 정보를 담고 있다는 건 당연한 걸 테고, 지금 현 상황을 봐서는 일단 저 용량 차이만큼 사진 품질에서도 차이가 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야간에 사진을 촬영해 볼 때, 그리고 간간히 사진을 촬영할 때는 전혀 느끼지 못했던 증상인데요. 한 시간 정도 연속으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배터리 소모에서도 국내판과 홍콩판은 엄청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지금 보시는 스크린샷에는 일단은 앱의 배터리 사용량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사진을 촬영하고 바로 잠금 화면으로 전환을 했기 때문에 뭐 백그라운드 사용을 문제 삼고 싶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지만 국내판은 촬영 시작 얼마 되지 않아서 심한 발열까지 발생을 했고요. 그리고 이 앱 사용량 외에 전체적으로 배터리가 국내판은 십오 퍼센트 정도 소모가 되었고 홍콩판은 칠 퍼센트 정도의 배터리만 소모를 했습니다. 그 지금까지의 증상들을 보자면 국내판의 경우에는 씨피유에 부하가 걸리면 무조건 발열과 배터리 광탈을 동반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참 문제죠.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건지 정, 저, 저도 정말 이해가 되지는 않네요. 자, 이 갤럭시 에스 텐 에센셜 홍콩판과 국내판 비교 리뷰. 자, 이제는 최종 리뷰 정도만이 남은 상황이라서 앞선 리뷰 결과들을 가지고 삼성 서비스센터에 문의를 해봤습니다. 국내판을 사용 중인데 홍콩판 대비 배터리 소모와 카메라 품질에서 뭐 상당한 차이가 발생을 하고 있다. 어떻게 된 거냐, 뭐 이런 정도의 문의였는데요. 뭐 개발 부서 쪽에 줄이라도 닿았다면 좀 나았을 수는 있겠지만은 제가 삼성과 전혀 연이 없는 상태라서 뭐 서비스센터 홈페이지 말고는 별달리 컨택할 방법이 없었고요. 뭐 돌아온 답은 뭐 예상과 크게 벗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일단 뭐 삼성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뭐 출시 지역별 사양이 다르기 때문에 홍콩판과의 차이를 안내해주기는 어렵다, 뭐 답이 돌아왔고요. 그런데 저 답변대로라면 국내판은 배터리 소모가 많이 되고 사진 품질이 해외판보다 조악하다 해도 우리나라 특성에 맞게 기획되었으니까 뭐 그냥 써라, 뭐 그런 정도로 생각을 해도 되겠죠. 뭐 해외판보다 배터리 소모가 많이 되든 사진 품질이 떨어지든 갤럭시 이름만 달, 달고 있으면 팔린다, 뭐 그런 얘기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이 삼성 갤럭시 에스 텐 에센셜 뭐 발표된 스펙들, 그리고 뭐 지금까지 여러 후기들을 보게 되자면 뭐 에이피가 다를 뿐이지만은 뭐 그 외에도 소프트웨어적으로도 상당한 차이가 있을 거라 분명히 예상은 되고요. 그렇지만 같은 브랜드의 같은 이름, 같은 라인업으로 판매가 되는 스마트폰이라고는 뭐 지금까지 리뷰 결과들을 보자면 도저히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뭐 지금 사진 리뷰를 진행하면서도 저도 의문인 거는 폰 아레나에서 이 엑시노스판 갤럭시로 리뷰를 진행했다고 하죠. 자, 그리고 다, 뭐 다른 제조사 기기들과 비교를 했다고 알고 있는데 뭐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아무리 사진을 찍어와도 그런 결과가 나오진 않고, 특히 초광각에서는 이건 뭐 사진 <laughs> 같은 폰이라고 생각할 수도 없는 정도의 사진인데 왜 그런 건지 참 의문이 들고요. 이 상태라면 폰 아레나에서 테스트한 엑시노스판 갤럭시 에스 텐 또한 뭐 국내판과는 다르다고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그 일단 주간 카메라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이제 최종적으로 지금까지 뭐 실사용하면서 느꼈던 점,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종합해서 리뷰를 마지막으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